그래, 그래, 지우야, 바로 그거야. 그것은 바로 그렇게, 아! 그렇게 하는 것이거든. 아기들은 그것을 물어뜯는다지. 잘하고 있어. 아주 침을 아주, 아우, 난리 났네. 어떻게, 그 침은 <laughs> 어떡할 거야. 엄마가 한 번만 닦아줄게. 아유, 엄마 방해하지 마세요. 어우, 어휴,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자, 침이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. 잘하고 있어, 우리 애기. 역시, 역시 전형적인 아가. 어, 미안. 엄마가 뭐 잘못했어? 어, 왜? 엄마가 뭐 잘못했어? 그거? 그거 잡아볼 거야? 엄마 뭘 잘못했는데? 그것도 잡고, 그것도 뭐 넘기고 뭐 할 거야? 이렇게도 잡고. 이거 밑에 방석 빼줘볼까? 빼면 어때? 방석은 있어야 할 것 같아, 지우야. 애기. 애기! 그게 제일 마음에 드는구나. 사이즈가 마음에 들어? 지우! 지우! 지우? 지우? 엄마 나 정신 없어요. 나 노느라 바빠요. 깜찍하다 너. 엄마 나 깜찍하다고요? 기분이 좋네요. 거참 칭찬 고마워요. 딸꾹질은 언제까지 할 건가요? 침은 어떻게 계속 그렇게 흘릴 거예요?